팔월 이십오일 찬송 사백이십오 장 부르시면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에스겔서 삼 장 일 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오늘 기도수첩 본문 신명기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오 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너는 발견한 것을 먹어라. 그러니까 무엇을 어, 보느냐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땅에 어, 말씀 외에는, 신령한 양식 외에는 전부 어, 육신의 것들 또 세상 것들밖에 없습니다. 이 신령한 것을 내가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어, 이 심마니들이 산에 가서 산삼을 발견했을 때 신봤다 하면서 얼마나 어, 기쁨의 환호를 어, 지르겠습니까? 백년 묵은 아니면 천년 묵은 산삼 발견한 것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한 게 사실 인생에서 큰 복이죠. 초대교회가 핍박을 이제 본격적으로 네로 황제 때부터 핍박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때가 이제 한 육십 년경, 에이디 육십 년경 되는데, 아, 이제 불이 나고 로마 시내에 불이 나고, 아, 또 그때 당시 기독교인들이 확산되는 것을 또 네로가 두려워한 가운데 이게 다 기독교인들 소행이다라는 그, 어, 거짓말로 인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핍박이 시작되죠.
그럴 때 사도 요한은 나중에 오래 하나님께서 다른 제자들은 전부 다 순교를 당했는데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끌려가서 유배당한 상태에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이제 기록했죠. 그럴 때 이 말씀 기록한 내용을 이 두루마리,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성경책 간단하지만 그 옛날엔 다 두루마리에다가 성경을 다 말씀을 기록했거든요. 그 말씀이 얼마나 부피가 크겠습니까? 그거 들고 다니다가 발견되면 사실 또 해를 당하기도 하고 한데, 일단 밧모섬에서 기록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초대교회 핍박 속에 있는 성도들한테 가서 그걸 읽어줍니다. 아, 근데 매일 한 번씩 모일 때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뭐 세 장씩 뭐 네 장씩 이렇게 읽지만 한 번 읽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을 전부 다 읽는 거죠. 아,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아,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니까 그 읽는 자가 있었던 거예요. 항상 말씀을 대언해 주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 핍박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읽는 자가 있죠. 또 듣는 자가 있죠. 성도들이 있죠. 이제 이것을 어, 지키는, 그 말씀을 이제 들은 것을 지키는 그 성도들이 참 복이 있다. 그 핍박 환난 속에 무엇으로 위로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뭐 지금 우리 일어나는 이 코로나, 이 교회가 어려움 당하는 거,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지금 아프가니스탄에는 약 사십여만 명의 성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천만 명인데 약 일 퍼센트가 이렇게 지금 교회가 전 세계에서 가장 두 번째로 부흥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근데 지금 이때 이 지금 사건이 발달, 이제 발발한 것인데, 아, 이 사십만 명, 이 사람들은 아마 그 중에 일부분은 아마 난민으로 해서 빠져나올 사람도 있을 테고, 나머지 사람들은 아예 그냥 이제는 순교를 각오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 얼마나 참 지금 그 심정들이 지금 아주 두려움과 어쩌면 떨림 속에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겠습니까? 초대교회 상황이 사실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무슨 말씀으로 그들이 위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죽느냐 사느냐 하는 판인데, 그럴 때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내용은 결국 뭐냐? 최후 승리한다는 얘기죠. 아무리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아무리 핍박을 하고 아무리 뭐 생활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여러 가지 사건 많이 있을지라도 최후 승리할 것이며 새하늘과 새 땅은 도래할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핍박과 환난 속에 있었던 성도들이 참 낙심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이게 마지막 때 지금 제일 소중히 여길 게 믿음이거든요. 근데 믿음은 어디에서 나느냐? 들음에서 납니다. 이 말씀을 읽거나 듣거나 이걸 지키지 아니하면은 믿음이 생길 수가 없어요. 맨날 이십사 시 우리가 듣는 게 세상 말이거든요. 세상 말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 세상 말은 아주 참 좋은 말 같고 감동 주는 말 같아도 살리는 말은 아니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사 절까지 말씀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이셨고 창조고 생명이고 빛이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거꾸로 말씀 생각해 보면 말씀이 임하지 않은 현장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흑암이 다스린다는 얘기고, 생명이 아니라 사망 안에 있다는 얘기고, 빛이 아니라 어둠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창조의 어떤 능력이 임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말씀만이, 말씀만이 내게 빛이고 말씀만이 내겐 하나님이고 나를 새롭게 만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하게 하는 이게 말씀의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 말씀이 내게 지금 들려지지 않고 있다. 내가 붙잡고 있지 않다. 그 무슨 수로 이 점점 어려워지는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겠냐는 얘기예요. 그냥 불보듯 뻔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인간의 그 수준, 저 인간들 모든 학교마다 가르치는 게 뭐냐면 진화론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끼익해야 지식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쩌다가 우주에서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거기에서 뭐 이래저래다가 그냥 수많은 그 하늘의 그 별들이 막 부딪히고 부딪히다가 지구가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아무리 부딪힌다고 해서 어떻게 거기서 이렇게 푸른 별, 전 지, 우주에서 푸른 별은 지구밖에 없거든요. 다들 붉게 타거나 그냥 검고 그러지, 생명력 있는 생명이 어떻게 이렇게 수없이 많은 별들끼리 부딪혀가지고 생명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파괴만 일어나지. 그러니까 세상 모든 지식의 근본은 결국 거짓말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 말씀 없는 곳에는 오직 거짓말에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도 총회 총무랑 이렇게 좀 얘기 나누는데, 아, 뭐 그냥 다들 자기를 거짓말로 음해하고 있고 뭐 이런 말 저런 말 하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모든 정치 세계는 그게 이 국회 정치든 교회 정치든 모든 곳에는 거짓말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 현장이 완전히 거짓 진흙투성인데 거기서 뭘 이렇게 기대하냐. 거기서 나름대로 언약 붙잡고 당연, 당연하다. 이 현장은 원래 이런 현장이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뭔가 뜻을 이루려고 해야지 뭐 누가 이렇다 저렇다. 그거 사실 이 언약만 놓치면, 우리가 이 말씀에 집중하지 아니하면 교회에서도 얼마나 많은 거짓말로 지금 특별히 그게 대표적인 게 천주교 아닙니까? 가장 큰 거짓말쟁이들. 완전히 마리아가 승천했다 그러고 마리아는 죄가 없다 그러고 완전히 거짓말로부터 시작한 그 집단이 그 천주교거든요. 불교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교회 내에서도 얼마나 거짓 신학 사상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미국 교회는 거의 다 이 거짓 신학교, 거짓 사상. 저도 신학교 맨 처음에 갔더니 감리교도 자유주의가 강하거든요. 홍해가 홍해를 가른 게 아니라 갈대밭을 건넌 거다. 갈대밭. 그게 나중에 와전돼 가지고 홍해를 건넌 것이 돼버렸다. 이게 사실 갈대밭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거 빠져나왔다면 그 갈대밭에 그 애굽 군대가 다 몰살당하는 건 그것도 더 큰 기적이거든요. 어떻게 그, 갈, 그 강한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건너오는 그 갈대밭에 다 빠져 죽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짓말. 이게 사실 신학생들, 지금 이 탈레반이라고 하는 이 말뜻이 뭐냐 하면 그 나라 말로 학생이란 뜻이 학생. 그게 무슨 학생이었냐? 그 신학생들이었어요. 완전히 골수분자 신학생들. 이슬람에 완전히 사로잡힌 그 신학생들. 이 학생들이 일종의 뭐냐면, 저도 신학교 때 뭐 우리 그 학교 분위기가 그래서 막 데모했거든요. 신학생들이 데모하면 더 난리칩니다. 왜냐, 신앙까지 막 곁들여지다 보니까. 그래서 막 서울의 한복판에 전국 신학생들 다 모여서 데모하고 그때 막 한참 데모할 때인데, 그 신학생들이 뭔가 신앙이 바탕이 되다 보니까 더 극렬하거든요. 이 탈레반이 이게, 야, 이 썩은 세상 아프가니스탄 우리가 이 바꿔놔야 된다 해서 학생들이 일어난 거야. 학생들. 학생들이 일어나가지고 극렬하게 막 그냥 오히려 거기다 총까지 들어보니까 완전 생명 걸고 그냥, 이게 지금 탈레반이 학생들이 원래 신학생들 완전히 그 이슬람에 심취된 그 인간들이 지금 완전히 저 나라를 지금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는데, 어쨌든 신학생, 신학교조차도 복음이 희미하면 거짓 사상으로, 근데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도 정말 내가 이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면 이 거짓말이 다른 게 거짓말이 아니라 인간의 소리가 거짓말입니다. 인간의 소리. 하나님 말씀 외에 나의 생각, 나의 소견, 뭐 내 판단 이런 게 거짓말이에요. 나, 나중에 알고 보면 거짓말이 돼버립니다. 그 당시에는 진실처럼 말해도 이렇게 크게 보면 그게 사실이 아니거든요. 진실이 아닐 수가 있고 영적 사실이 아니기도 하고, 이 사탄이 결국 거짓말로 우리 인간 조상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는데 뭐라고 거짓말했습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게 어떻게 이런 거짓말 중에 이런 상거짓말이 있겠습니까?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처럼 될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자기 자신도 피조물 주제에 하나님처럼 되려다가 타락한 게 천사가 아닙니까? 지금 이 목사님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전 세계 명상운동. 어제 어떤 영상 보니까요, 지금 어느 그 지역에서는 그 명상하는 사람들이 수백 명이 아니라 수천 명이 모여서 흰 옷을 입고 그렇게 혼자서 명상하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아주 천천히 몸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명상하는 그 하늘의 기운을 한꺼번에, 명상도 보면 혼자서 하는 게 있겠지만 막 그냥 떼거리로 이렇게 하면 그거 보고 사람들이 또 얼마나 야 참 멋있다, 흰 옷 입고 뭔가 이렇게 부드럽게 춤을 춰가면서 명상하는 짓거리들 보면 그거 다 속는 거거든요. 그 명상 깊이 하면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뉴에이지 사상도 이것도 근본적으로 알고 보면 거짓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죽는 날까지 말씀이 들어가기 전에는 거짓 인생, 내 인생, 육신의 인생, 세상 인생 살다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그래서 이 시대에 특별히 마지막 때에 우리가 이렇게 정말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붙잡고 내 언약으로 정말 굳게 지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어쩌면 최고 큰 복입니다. 지금 마지막 시대 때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 말씀처럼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우리나라 정치인들 봐도 얼마나 거짓말을 만들어냅니까? 얼마나 거짓말 지어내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전부 다 결국 거짓의 아비 사단에게 영향받기 때문이고, 또 우리 역시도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내 창자에 내 배에 채워라, 먹어라. 근데 이게 채워지지 않으면요, 컵에 물이 들어가기 전에는 공기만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채우지 않으면 사실 내 어리석은 판단, 내 생각, 내 말, 사람들의 소리로 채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의 이 그릇은 뭔가는 채워져야 돼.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는 게 최고 큰 축복인데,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삼 절 말씀처럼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이 고백처럼 우리가 다른 것으로 피곤하지 아니하고 정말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는데 피곤할 정도, 이런 영적 상태 되면 이미 끝난 겁니다. 이게 서밋의 영적 상태고, 다윗의 고백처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느니이다. 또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일 절 말씀처럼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그러니까 다른 세상 것들 먹기 위해서 헐떡이는 게 아니라 내 입을 열고 주의 계명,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헐떡이는 그것, 이런 상태가 영적인 서밋 상태죠. 정말 우리는 그리스도 말씀으로 재창조되어졌기 때문에 말씀 먹고 사는구나. 아, 나는 이 송충이는 솔잎 먹고 살듯이 나는 말씀 먹고 사는 자구나. 이 생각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내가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어제 유목사님 화요 집회 때 그냥 생각해도 된다. 그냥 내가 사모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저렇게 잘하는 것, 그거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설사 그렇게 안 되면 아, 내가 사모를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만 해도 된다. 생각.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집중 못해도 아, 내가 나는 말씀 먹고 사는 사람이구나. 그 생각으로 점차 우리가 말씀으로 새롭게 각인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 제목도 가장 먼저 언급한 새로운 각인, 그렇게 말씀 제목인데, 오늘 신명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처럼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러니까 천하 만민이 두려워할 만큼 영적 서밋 왕 같은 제사장 되려면 뭘 각인해야 되느냐? 그 사람 말 귀담아 듣고 사람 소리 이, 이것 가지고는 이런 응답 누릴 수가 없죠.
거룩한 말, 살리는 말, 생명의 말씀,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이렇게 정말 왕 같은 제사장의 최고의 서밋 상태에 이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백 년 만에 회복된 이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리스도께서 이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겠다 했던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복음이 이제 지금 중세 때 또 이 복음이 회복됐다가 지금 또다시 지금 이 마지막 때 우리에게 회복되어졌는데, 어쨌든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말씀의 핵심은 결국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말씀만이 이 광야 사십 년, 지금 우리 살고 있는 또 이 광야의 삶에서 여정에 승리하게 할 뿐만 아니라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또 이 땅에서 모든 자들이 흑암이 두려워하며 떨만한 그런 영적 서밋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일지라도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영적 서밋 타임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과 각인된 자들이 어떻게 이 세상 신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 여자의 후손 처녀에서 날 자, 예수 그리스도 이 절대 언약의 말씀만이 이 땅에서 우리를 살게 하시고 또 서밋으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말씀, 생명의 말씀, 창조의 말씀만이 거짓을 이기고 모든 만민이 흑암이 두려워할 만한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누리게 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상태가 이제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듣기에 헐떡일 수 있는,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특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